오늘 허리 느낌은 어제보다는 좋아졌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불편했습니다. 허리가 많이 불편했고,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허리를 굉장히 많이 풀어주고 나서 와서 운동을 했습니다. 물론 그래도 정상적인 훈련은 진행이 안 되고 그래도 최대한 허리를 많이 풀어주고 더 빨리 좋아지기 위해서 더 많이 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더 잘 안 풀리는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확실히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모든 운동들, 제가 운동들을 오늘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 오전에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제 할 일들을 하고 나서 야간에 또 시간을 내서 운동을 했는데 야간이 더 허리가 잘 풀려 있어서 그런지 좀 더 느낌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데드리프트를 140까지 해봤습니다. 물론 굉장히 불편하지만 그래도 점점 개선되는 게 느껴집니다. 신기하게 바닥에서 데드리프트를 하는 게 훨씬 허리에 부담이 없습니다. 그냥 허리를 숙이는 것보다도. 그래서 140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이거는 아마 바닥에서 제가 거는 느낌을 많이 강조하는데 그 자세가 허리에 부담이 굉장히 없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만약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자세 연구를 많이 해보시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아마 허리에 데미지 없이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는 그래도 제가 고중량을 가져가지 않고 개수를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허리에 큰 부담이 안 느껴졌습니다. 근데 스쿼트는 조심해서 진행을 했고 그냥 무릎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보내는 데만 집중을 했습니다. 당분간은 이런 식으로 개수를 많이 가져가면서 회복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람들이 진짜 많이 하는 실수, 대부분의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 이게 뭐냐면은 그냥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거. 이거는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저에게 배우러 오신 분들도 그렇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계속 1RM, 3RM 이런 식으로 훈련을 했는데 그럼 고반복, 저반복으로 이렇게 해도 되냐 이런 식인데, 이런 분들은 고반복으로 할지라도 실패 지점까지 아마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금방 이 한계가 오고 결국에는 회복을 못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자세의 객관화가 점점 이루어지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 할수록 나도 모르게 자세가 좋아져서 진짜로 이 한계까지 밀어붙이면은 몸이 퍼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약간 여유를 남겨둬야 됩니다. 총 훈련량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래서 RP란 개념이 있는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바는 초보자분들, 그리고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RP 7, 8까지를 보고 하시면 되고, 근데 이것도 좀 높습니다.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잘 이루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거보다 더 낮게 진행해도 됩니다. 물론 계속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세게 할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런 식으로 덜 하면서 쌓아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보디빌딩도 어느 정도 해당이 됩니다. 물론 부위마다 조금 다르고 운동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김성환 선수가 예전에 전국체전 나가던 시절, 요즘 말고 전국체전 나가던 시절에 보조운동, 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비시즌에 굉장히 금방 내려놓습니다. 이게 한계까지 밀어붙이지 않고. 저도 예전에 보디빌딩 식으로만 훈련을 할 때 몸이 굉장히 좋아졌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 물론 한계 가까이 밀었지만 제가 나름대로 짠 거는 그때는 어느 정도 훈련, 고정 중량, 고정 세트, 고정 횟수 이걸 정해놨습니다. 정해놔서 그 모든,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로 말하자면 5세트를 하는데 5세트 다 80으로 10개씩 채운다 이런 느낌으로 갔지, 첫 세트 한 개까지 그냥 할 수 있는 데는 다 하고 두 번째 세트 확 떨어지고 세 번째 세트 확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훈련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훈련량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고정 세트, 고정 횟수를 채우기 위한 이런 중량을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은 총 훈련량이 훨씬 많고 주당 훈련량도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한계까지 밀어붙이지 마시고 꼭 이 부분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 한계로 밀면은 또 부상이 오기도 쉽고 여러 가지 운동에 대한 하기 싫어집니다. 운동이. 한계까지 밀었을 때, 그러니까 보디빌딩 종목, 벤치프레스가 될 수도 있고 어떠한 해당되는 종목을 내가 어떻게든 이게 밀어붙이는 식으로 운동을 하면은 제가 느낀 바로는 근질이 좋아집니다. 뭔가 순간적으로 근질도 좋아지고 근육이 더 단단해지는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잘 생각해보면 지방이 많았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좀 필요 없는, 지방이 많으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하고 있고 시즌기다, 다이어트가 꽤 올라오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저였어도 거의 실패 지점 가깝게 훈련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도 성과를 많이 봤었고, 물론 메인 운동만큼은 고정 세트, 고정 중량을 채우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훈련량이 떨어지지 되니까 훈련량이 떨어지면은 결국에는 근손실이 일어난다는 반증도 되고 근손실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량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그 안에서 보조 운동들을 한계까지 진행을 하시면은 아마 근질도 챙겨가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내추럴이신 분들은 이런 부분을 더 강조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1년 전과 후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모든 종목이 다 한계까지 밀어붙였을 때, 그리고 그 다음은 스트렝스 트레이닝과 비슷하게 어느 정도 메인 운동의 볼륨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하면서 보조는 한계까지 밀어붙였을 때 그 사진들이 있는데, 그게 훨씬 더 근육량이 잘 유지되는 게 있습니다. 저는 이걸 몸으로 느꼈기 때문에 어찌됐든 보디빌딩이든 뭐든 평상시에는 절대 한계까지 다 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트렝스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운동하는 모습만 봐도 저는 한계까지 잘 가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